자, 여기에 배관이 있었어요. 저 아래 배관이 있어가지고, 자, 여기 어쨌든 여기 젠다이도 있었는데 젠다이를 부셔냈어요. 다. 젠다이 사이즈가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얇아요. 그래가지고 못 쓰는 상태라서 부셔냈고요. 자, 이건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자, 이건 에이콘이라서 그래요. 에이콘. 옛날 젠다이 그냥 에이콘 설비업자가 신축할 때 에이콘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흔들려요. 자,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시공하면서 사모래를 채워주셔야 돼요. 안 채워주게 되면은 우리 설비업자가 시공이 안 돼요. 이거는요, 지금 여기가 엑셀이 아니고 에이콘, 이거 에이콘이라고 그래요. 에이콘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이거를 갖다가 그냥 시공을 하면은 나중에 세팅하는 사람들이 마감을 못 때려요. 마감을 못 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사모래를 꽉꽉 채워줘야 돼요. 이 부분에. 자, 이렇게 놓고, 자, 이거를 압착으로 채워줘도 되고 사모래로 채워줘도 돼요. 무조건 채워만 주세요. 채워주는데 그냥은 안 채워지니까 제가 벽돌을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놓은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은 안 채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놨어요, 이거를. 자, 위에는 채울 수 있어요. 위에는 항상 채울 수 있는데 이 아래가 문제라고요. 아래가 안 채워지니까. 자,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벽돌을, 자, 이렇게 밀어서 맞추세요. 자, 이렇게 밀어서, 자, 밀어서 맞추세요.
무조건 채우셔야 돼요. 이거 안 채우면은 나중에 가서 이게 돌아가 버린다고. 이게 돌아가면은요, 그러면은 세팅하시는 분들이 애먹어요. 이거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자, 심할 때는 잘못하면은 이거를 다시 뜯는 상황까지 나와요. 뜯는 상황까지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채워줘야 돼요. 이 에이콘일 경우에 그래요. 에이콘은 돌아가요, 속안에서. 자, 무조건 채워주세요. 무조건. 자, 밑에 부분 이렇게 꼭꼭 눌러줘야 돼요. 눌러주면은 지금 이게 이렇게, 이 사모래가 올라가면서 뒤에 있는 뒤에까지 다 꽉꽉 채워준다고요. 자, 다음에. 자, 그리고 저 벽돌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한 줄로 싼다고 뭐라는 분 많은데요. 자, 우리 일은요, 간단해요. 이건 한 줄로 싸건 두 줄로 싸건 얘가 지금 양변기를 다루면은 찍어 누르는 힘만 있어요. 옆으로 뭐 쏟아지거나 잡아당기는 힘이 없어요. 그리고 이 압착이 강해요. 압착이 이제 이게 압착이에요. 자, 이게 지금 바르는 게 압착이에요. 이 압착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옆으로도 안 밀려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시공하시면 돼요. 제가 가르쳐주는 방식대로 이거는. 자, 근데 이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 위에 단에서는 이렇게 엇갈라서 놓주기는 해요. 놓주기는 하는데, 자, 밑에 단에서는 그런 게 필요 없다 이거예요. 자, 여기도 이렇게 놓고 반드시 이거 꽉꽉 채워줘야 돼. 안 채워주면은 무조건 이거 돌아가서 나중 가서 문제 돼요. 자, 이렇게 눌러주면은 찰랑찰랑 하죠? <clears throat> 이게 에이콘일 경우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이콘일 경우에 엑셀이나, 엑셀이 아니고 이제 다른 거 금속 재질로 돼 있을 때는 관계가 없어요. 이게 돌아가질 않아요. 돌아가질 않는데 에이콘일 때는 이게 돌아가요. 무조건. 자, 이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채워줘야 돼요. 안 채워주면 안 돼요.
여기 보면 맨날 똑같은 거 같잖아. 맨날 똑같은데 <clears throat> 현장마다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의 많은 차이도 아니야. 조금이에요. 이렇게 조금씩 틀리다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다 배워야 돼요. 배워야지 이제 그때그때 현장 가서 내가 거기에 맞춰서 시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워낙에 이렇게 뭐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근데 맨날 영상을 보면 똑같단 말이에요. 다 똑같은 영상이에요. 그렇지만 실제로 이렇게 세부적으로 갔을 때는 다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다 차이가 있어요. 현장마다, 그 현장마다 특색이 있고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저도 사실은 영상 찍는 거 힘들고 귀찮아요. 그래가지고 잘 안 찍게 되는데요. 지금 잘 안 찍어요. 이제는. 처음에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에 그거를 했는데, 나도 이걸 뭐 계속 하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잘 안 찍게 돼요, 지금은. 그렇지만 이제 이런 거 이제 사소한 거, 이런 거 하나하나는 중요하기 때문에 배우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젠다이 벽돌 싸는 거 완성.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싸야 돼요. 이쪽에도 싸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전기 박스가 있잖아요, 여기. 아, 잠깐만. 자, 여기는 지금 젠다이 코너벽이에요. 코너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은 지금 여기 이 전기 박스가 있잖아요. 전기 박스가 있기 때문에 쌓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쪽 반대편 젠다이 두께를 맞춰가지고 11.5cm 맞춰가지고 여기다 그냥 타일만 한 장 덧방을 쳐줘요. 이쪽 면에다가. 그러면 나중에 젠다이 선반을 얹을 수 있어요. 자, 그렇지 않아도 그냥도 얹을 수 있어요. 그냥 피스 하나 받고 거기에다 얹으면 되니까. 그렇지만 기왕이면 깔끔하게 해준다고 하면 여기다가 11.5cm 해가지고 타일을 하나 붙여주는 게 좋아요. 자, 내가 잘못했어요. 이걸 벽돌을 한 장을 놓고 레벨기를 튀겨야 되는데 그냥 튀겨버리는 바람에 레벨기가 타일에 걸려요.
아, <laughs> 카메라를 <laughs> 켜지 않고 내가 촬영을 했네요. 자, 이쪽에는 이 상판, 젠다이 상판이에요. 그러니까 상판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냥 지지만 해주는 거예요. 이쪽에는 지지만 해주는 건데, 지금 현재 전기 복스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다 벽돌을, 원래 저는 여기다 벽돌을 이렇게 하나를 싸서 시공을 해요. 그런데 그걸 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상판 지지만 해주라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예요. 자, 그럼 전체적인 걸 볼까요? 자, 지금 이렇게 이쪽에는 이렇게 해줬고, 자, 이쪽에는 지금 사모래를 막 빡빡 긁어가지고 얹은 게 이거예요. 자, 이 정도만 얹어주면은 상판 그냥 얹어도 아무 관계 없어요. 자, 양쪽으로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타일을 잡아주는 거고, 상판 지지석을, 상판석을 갖다 그냥 여기다 실리콘 해가지고 그냥 쏴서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젠다이가 마감됐어요.